84년도부터는 꽤 오래전부터 가지고 계셨네요.
네, 네.
제가 주신 지번 보니까요.
네.
어딥니까? 조남 IC, 아주 조남 정션, 조남 IC 인근에 있는 토지 같아요.
네, 네. 네, 네.
예, 면적이 좀 됩니다. 한 몇 평 정도 되나요?
네, 한 1,000평 정도 돼요.
한 1000평 정도요.
네, 네.
예. 그리고 한 84년도부터 보유하셨다.
네.
예. 자, 이게 지금 지목이, 예, 밭이라고 하셨어요. 즉, 전. 예.
네.
이러기 때문에 먼저 매도를 할 때 8년 이상, 8년 이상 재촌 작용을 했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
네, 네. 네. 네, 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혹시 뭐 상속을 받았다든지, 글쎄, 뭐 상속 받기 전에 8년 이상 뭐 재촌 작용을 했다든지 이 부분도 꼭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.
네. 네.
왜냐, 매도를 한다고 했을 때 양도세 감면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거든요.
네, 네.
왜냐, 84년도에 봤으면 벌써 30년이 훌쩍 지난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양도 차익이 클 수가 있어요.
네.
양도 차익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농지에 대해서 양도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혹시 전화 주신 시청자님이 잘 모르신다면은 인근에 있는 세무사하고 꼭 상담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아, 네, 네. 네, 네.
왜냐면은 제가 지금 왜 그러냐면요.
아, 네.
결국은 저는 매도를 하라고 권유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
네.
예, 제가 매도를 권유를 드리고 싶은데, 예, 8년 재촌작용이나 이런 양도세 감면 혜택을 못 본다면은 상당히 그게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요.
아, 네. 네.
왜?
네.
보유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양도 차익이 클 수밖에 없어요. 예, 그런데 한 가지 여기 이제 제가 왜 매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냐.
네, 네.
아마 1000평이다 했을 때, 예, 평당 100만 원만 잡아도 지금 10억이라는 돈이 여기에 묶여 있는 거거든요.
네. 네.
자, 여기 1000평이라는 밭에서 어느 정도 뭐 수익이 어느 정도 뭐 나오겠습니까?
아, 네.
그렇기 때문에 10억이라는 돈이 좀 잠겨 있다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이걸 매도를 하고 오히려 이 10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서울 도심의 역세권의 다가구 주택이라든지, 예?
음, 네. 네.
아니면은 소형 주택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쪽으로 갈아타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그 이유는 토지는 환금성이 좀 떨어지거든요.
아, 네. 음,
내가 현금화 시키고 싶을 때 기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죠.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런 인근 같으면은 대부분이 그린벨트 땅일 겁니다.
네.
예, 그렇다면 아무래도 개발행위에 제약이 따른단 말이죠.
그래서 저는 양도세를 먼저 꼭 세무사하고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,
네. 네네.
세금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저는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고 그 매도 후에 그 금액을 가지고 오히려 환금성이 좋은 주택 부분으로 이렇게 갈아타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네. 네네. 아, 네.
예, 예, 참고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